마태복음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기뻐했으니까 다행이네요. 오늘 <laughs> 아니, 제가 여기가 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쳐다보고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 읽으셨어요. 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라는 오늘 말씀인데요. 어, 존 그 데이비라고 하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개의 크리스마스가 있다. 하나는 엑스마스, 엑스마스고요. 하나는 크리스마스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 다 쓰기 힘드니까 그냥 엑스마스 마스, 마스라고 쓰는데, 이 사람이 얘기하기는 이, 이 엑스마스라는 거는 어, 부정적인 표시고 미지수인 표다라는 거죠. 누구를 경배하는지 모르는 어떤 그런 대상 없는, 어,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 자기를 위한 날로 쓰는 날이고, 그렇죠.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동료들끼리 즐기는 날, 뭐 술 마시는 날, 뭐 이런 날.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되면 어, 정말로 세상에서 지치고 세상에서 어떤 쾌락을 다 누리고 그러면서 아침에 눈을 뜨는 어떤 그런 날, 이런 것들이 엑스마스로 지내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어, 맞이하고 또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celebrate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크리스마스를 celebrate 할 때요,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기쁨이에요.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오늘 그 동방박사들이 누렸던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읽었던 구절처럼 그들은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이것이 첫 크리스마스 때 동방박사들이 누렸던 모습이고요. 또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우리 영락의 성도들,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이 누리는 것이 바로 기쁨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기뻐하고 기뻐하기 위해서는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로는 예수님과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동방박사들이 왜 기뻐했느냐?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이렇게 보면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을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들은 예수님을 찾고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이들은 진리를 찾기를 원했고 예수님을 찾기를 원했어요. 그랬을 때 세상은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 어디 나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대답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서기관들이었는데 오 절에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라고 답을 줍니다. 서기관들이 성경에 써 있는 대로 답을 줘요. 그 답을 듣고 이들이 가면서, 그리고 십 절에 이어지면서 그들은 별을 보고 기뻐하고 크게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왜요? 이제는 예수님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은 진리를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얻었기 때문에 이들은 기뻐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날 거라는 건 믿고 왔어요. 만왕의 왕이 나실 거라는 걸 믿고 왔지만 이들에게는 부족한 게 뭐냐면 진리를 아는 지식이 부족했어요. 지식이. 그렇죠? 여러분들 어떤 면에 있어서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 이곳에 지금 오신 거예요. 운전하고 여러분들 시간을 쓰시면서 이곳에 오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동방 박사들처럼 많이 모르는 때가 많아요. 그렇죠? 많이 모르는 때가 많아요. 그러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어지고 또 여러분들 진리를 받아들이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럴 때 우리는 이것이 참 기쁨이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이것이 참 기쁨이다. 바로 그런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잘 모르는데 믿을 수 있나? 믿음과 지식, 이게 별개일까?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많이 안다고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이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서기관들 보세요. 그렇죠? 그들은 많이 알았어요. 그러나 믿음은 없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신학자들은 아마 믿음이 엄청 좋을걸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에다가 진리가 더해질 때 그 믿음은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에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덧붙여졌을 때 그 안에 능력이 생기고요, 그 안에 기쁨이 넘치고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는 것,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그 답은 목사로부터만 얻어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오늘도 보세요. 오늘 동방박사들도 보면 그 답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오히려 얻었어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게, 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소원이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소원을 갖고 있다면 꼭 그것을 답을 목사로만 얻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얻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날 때에도 주님 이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죠? 주님 원하심을 깨달아 알게 해주셔서. 이게 그런 소원이 있는 사람은 매 순간이 여러분에게 기도가 돼요. 기도가 돼요. 그리고 주님과 또 매 순간 세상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돼 살면서 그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깨달으면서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기를 원합니다. 그러기를 원해요. 그냥 교회에 와야만, 성경 공부에 와야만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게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전체에 걸쳐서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주님 앞에 계속된 질문을 통해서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진리, 뜻을 깨닫는, 그럴 때 우리 인생은 힘이 나고 기쁨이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질문은 하나는 빼먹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그게 뭐냐면 동방박사들이 한 질문이에요. 이 장 이 절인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는 얘기예요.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이 질문을 바꾸면 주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나와 동행하신 주님이 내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을 계속해서 매 순간 우리는 찾는 찾는 그 삶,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기쁨이 넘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에게 직행하게 하옵시고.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의 길이 딱 직행이 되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가 아니라 바른 길을 걸어가는 거죠. 직행의 길을. 언, 어, 언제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길로 가면 그게 직행이거든요. 직행이에요. 이제 여러분의 걸음걸이는 이제는 직행이길 원해요. 이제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갈 길을 아는 여러분들의 모습이길 원해요. 그래서 동방박사와 같은 그 질문 속에서 살아갈 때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답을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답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동방박사들이 왜 기뻐했느냐? 그들은 주의 인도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기뻐했어요. 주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이들은 기뻐했어요. 십 절을 다시 한 번 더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 기뻐하더라. 자기들이 인도하는 그 별이 딱 다시 한 번 더 나타났을 때 이들은 다시 기쁨이 넘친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늘 인도하심을 체험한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그렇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주의 비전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주의 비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로 요즘 살아가고 계세요? 라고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요즘 뭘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갈까요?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보면서 정말 몇 개월 동안 그 별을 보면서 그들은 그 목표를 삼고 걸어왔어요. 그렇죠? 여러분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꿈을 갖고 지금 걸어가고 계십니까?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늘 그런 걸 보여주시는데 보여주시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조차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그냥 똑같은 생활, 뭐 그러면 되지라고 생각하면서 똑같은 생활 속에서 그냥 살아요. 그냥 먹고 사는 거에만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지 어떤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갈급함이 없어요. 그런 별을 찾아서 그 별을 따라서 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거기에는 진짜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희망도 없는 거예요. 소망도 없는 거예요, 거기에는. 그렇죠? 내 마음이 익사이팅하고 흥분되어지는 일이 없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갖고 사십니까? 어떤 목표로 사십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목표는 뭐에 의해서 생기는 거냐면 말씀에 의해서 생겨요. 말씀에 의해서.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이 목표가 됐는데 어떻게 그 별이 목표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말씀 때문에 그래요. 말씀 때문에. 아니 무슨 저 멀리 이방인들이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이 별을 보고 쫓아왔을까? 이들은 어떻게 그 별이 유대인의 왕인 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들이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았을까요? 아니, 말씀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그 말씀 알았을까? 여러분들 이들, 우리가 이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매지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마술사 뭐 이런 사람들인데요. 뭐 박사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전에 다니엘이 다니엘이 바벨론에 있을 때 이들을 다스리던 사람이었어요. 그 다니엘서 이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세워 바벨론 모든 박사의 어른을 삼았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 매지들, 오늘 동방 박사들, 옛날에 그 조상들, 그렇죠? 그 조상들을 다스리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
그러다 보니까 이, 이들은 그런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박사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은 그때는 모세 오경이었겠죠. 성경을 가지고 그들에게 가르쳤던 거죠. 다니엘이. 그 가-, 가르침이 그 동방 박사, 그 박사들에게 이어지면서 동방 박사들도 그 말씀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요? 민수기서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멸하리로다. 여기서 한 별이라는 게 뭐냐면 유대인의 왕인 거예요. 왕이 나와서 승리하신다라는 그거를 이들은 듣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별, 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알게 된 거죠. 바로 이 말씀 때문에 이들에게는 그 비전이 생기고 꿈이 생긴 거예요. 꿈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여러분이 흥분되십니까? 여러분이 어떤 하나님 말씀 때문에 여러분들 목표가 생기고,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 것도 기쁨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이룰 때 그거에 대한 기쁨은 엄청나게 놀랍다라는 거죠. 놀랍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어떤 꿈이라고 그러면 뭔가 대단한 걸 이루고 싶어 해요. 그렇죠? 대단한 걸 이루고 싶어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잊지 말아야 돼요. 가장 기본적인 요소. 그게 동방 박사들이 가졌던 건데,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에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하라. 이들의 그 엄청난 꿈 같지만, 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이들은 이루어야 되는 걸 알아요. 그건 뭐냐면 예배예요. 예배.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들이 예수를 만나자마자 한 것도 이 장 십일 절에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보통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럼 우리의 목표가 엉뚱한 데 있을 때가 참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뭐 사업을 하다가 좀 쪼달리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사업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뭘 바라봐요? 어디서 돈, 돈이 생기지 않을까? 뭐 이런 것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우리의 시선이 글로 갑니다. 그렇죠? 뭐 노처녀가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정말 좋은 신랑감을 나에게 주세요라고 여러분들 기도하면 그때부터는 모든 남자들이 신랑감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답이 있을까 여기에 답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어떤 목표가 생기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목표가 생겨서 기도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시는 스텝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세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스텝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스텝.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세요. 하나님께로 인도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제대로 알아야 실망하지 않아요. 나는 사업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사업이 갑자기 잘 될 줄 알았는데 하나님 제일 먼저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세요. 노처녀도 마찬가지예요. 신랑감 위해서 기도해서 막 남자들만 바라보고 있는데 먼저 하나님 만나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인도하는 받는 과정 속에서 제일 기본적인 요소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되어지는 요소가 뭐냐면, 포커스가 뭐냐면 예배예요. 예배. 왜요? 만왕의 왕이신 예배 받으시 합당하신 그분에게 인도를 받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항상 예배 드릴 자세가 되어져 있어야 되고, 예배를 드리고 싶어야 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목표 속에 꼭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어떤 면에 있어서는 어 나는 목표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 주신 게 없어요. 하나님 나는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세요? 답이 있어요. 예배하세요. 예배 드리러 오세요. 예배를 빠지지 마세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이 삶 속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목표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게 될 때 또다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보게 돼요. 동방박사들이 바로 그 모습이었어요. 솔직히 동방박사들은 그 마음에 큰 꿈을 안고 왔는지도 몰라요. 뭐예요? 이제 만왕의 왕을 만나면 내가 한 자리는 하겠지. 그렇죠? 그럴지도 모르잖아요. 좀 그 먼 길을 왜 왔겠어요? 어떤 그런 약간의 희망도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만왕의 왕이라고 해서 딱 가보니까 말구유에 태어난 아기밖에 없는 거예요. 신하들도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솔직히 말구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보진 않았어요, 동방 박사들은. 여러분들 아시죠? 예? 늦게 왔어요. 그래서 집에 갔어요. 목동들이 말구에 계신 예수. 근데 그 집도 뭐 대단하겠어요? 신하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꿈은 모든 게 다 깨진 거예요. 어떤 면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요구하신 것도 뭐예요? 예배 그 자체예요. 예배 그 자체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이들에게 아주 귀한 말씀을 해주세요. 그게 뭐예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이 절이에요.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니라. 이것이 예배 때문에 누리는 이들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들이 헤롯 왕이 망한 것처럼 예수님이 이제 어디서 태어난지 알고 예수님 어느 집에 계신 거 알아서 헤롯 왕에 막 가가지고 헤롯 왕에 얘기했으면 얘기했으면 동방 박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잘 모르세요? 드라마를 많이 보면 이게 다 생각이 나요. 뻔해요. 동방박사는 죽여요. 왜냐하면 만왕의 왕이 태어난 걸 아는 사람은 이건 큰일 날 거거든요. 거기다 왕을 죽일 거기 때문에 그것을 아는 사람은 다 죽여요. 그게 모든 사람의 속성이죠. 죽으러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예배를 드리고 나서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생을 통해서 늘 주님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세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큰 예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배가 목표가 돼야 돼요. 예배 드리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럴 때 그 안에 기쁨이 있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요. 그리고 이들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인해서 순종함으로 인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순종의 예배까지도 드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삶 전체는 예배가 되었다라는 것이 동방박사들의 삶의 여정이었어요. 여정이었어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돼야 돼요. 이럴 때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기쁨이 넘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던져보셨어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질문들로 가득 차기를 원해요. 그래서 매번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답을 주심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삶은 갈팡질팡하는 삶이 아니라 직행하는 삶이고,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고, 여러분의 삶은 그것 때문에 능력 있고 기쁨의 삶을 여러분들 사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어떤 목표로 요즘 살아가고 계세요? 목표가 없으세요? 하나님 요즘 나에게 어떤 말씀 주시는지 잘 모르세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예배 자리로 나오세요. 주님을 경배하는 이 자리로 나오세요. 그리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심을 나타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주실 때 순종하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고, 여러분이 능력되는 여러분의 삶이 능력으로 이루어지고 또 기쁨으로 이루어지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의 삶은 바른 예배를 통해서 늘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인해 기쁨과 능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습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시선은 항상 나의 문제, 어떤 문제 해결에만 있었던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말씀을 알았기에 이제 우리의 시선은 주를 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포커스가 되어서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힘을 얻고 말씀 받음으로 인하여 기쁨과 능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의 삶 속에서도 늘 주님께 물어보고 늘 주님을 찾으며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 원하시는 바를 행함으로 인하여 능력 있고 또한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쁨 주시기 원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